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른입니다. 오늘은 4월 14일 월요일입니다. 어저께 비가 조금 왔는데 오늘도 비가 옵니다. <laughs> 봄비가 내려서 살짝 기온이 떨어지기는 했지만 금방 지나가면 또 금세 여름이 또 되겠죠. 여러분 지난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저도 주말 동안 잘 시간을 보내고 돌아왔습니다. 우선 빨리빨리 오늘 저에게 오늘 남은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laughs> 마음이 조금 바쁩니다. 저번 주 잔액 확인해보고 저축하고 또 예산 짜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 예산을 사용한 내역이고 정리를 해오지 못해서 지금 빨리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산 20만 원이었고 월요일에 식료품 15,000원, 생필품 26,500원, 화요일에 간식 2,000원, 수요일에 미트 프로젝트에서 27,000원 고기를 시켰고 식료품 6,000원, 그리고 저는 못 먹지만 아이들과 남편이 오랜만에 치킨을 시켜 먹었고 목요일에는 저희 첫째가 감기에 걸려서 병원에 다녀왔고 간식 4,900원, 14,000원, 요즘에 간식값이 <laughs> 많이 들고 있습니다. 6,000원, 마지막으로 토요일에 간식도 하면 47,900원이 남아있어야 합니다. 가계부 삼아 이 지출 내역을 보관을 해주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적어서 47,900원. 그러면 사용한 금액은 152,100원이 되겠습니다. 옆으로 잠깐 치워두고 잔액이 47,000원 900원이 맞는지 확인을 또 같이 해볼게요. 동전이 900원이 있고 그다음에 비상금에서 20,000원, 그리고 식비에서 2,000원, 간식 다 썼고요. 생필품에서 13,000원, 건강에서 4,000원, 그리고 기타에서 8,000원이 남았습니다. 47,900원, 47,900원이 맞고 이번 주부터 5월 둘째 주 정도까지에는 제가 동전을 저금통에다 따로 모으지 않고 여기 저희 둘째 아이 어린이집에서 받아온 저금통인데요. 제가 김해시에 살고 있으니까 김해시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이렇게 저금통이 왔어요. 그래서 모금액은 전액이 김해시 내에 있는 학대 피해 아동을 위해서 사용되어진다고 해서 여기다가 이제 동전 잔액은 전부 다 여기다가 모아주고 또 소액이나마 조금씩 여기다가 같이 모아서 5월 둘째 주까지 요거를 다시 어린이집으로 보내주면 된다고 하셔서 여기다가 큰 돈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마음을 담아서 잘 모아서 보내주려고 합니다. 여기다가 900원을 넣어놓고 그다음에 지금 지폐가 조금 많으니까요. 10,000원짜리로 바꿔주고 잔액을 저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47,000원이 남아있고 트윙클 저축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얘를 오늘 전부 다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47,000원에서 7,000원, 5,000원, 8,000원, 3,000원, 그리고 12,000원 하면 12,000원이 남고 35,000원은 여기다가 전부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5,000원짜리 두 장 빼고 10,000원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트윙클 저축이 벌써 완성이 됐고 완성 금액이 150,000원입니다. 그래서 얘는 보드판을 나중에 한번 지웠다가 다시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 남아있는 12,000원은 12,000원 중에 2,000원 비상금에다가 건강에 5,000원 더 넣어주고 나머지 5,000원 경조사에다가 넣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저번 주 잔액 저축이 끝이 났고 예산을 짜기 전에 선저축 금액이랑 다 같이 이 폭파한 금액까지 또 재저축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 부수입이 조금 있었고 저번 주 부수입은 5만 원입니다. 5만 원도 여기다가 기재를 해서 저축을 해줄게요. 4월 둘째 주 5만 원.
이번 주 예산입니다. 예산을 먼저 짜고 그 다음에 트윙클 세이빙 폭파 금액이랑 선저축 금액을 같이 재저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산은 25만 원에서 5만 원은 선저축이고 예산을 먼저 짜볼게요. 예산은 20만 원, 식비에 8, 9, 10, 11, 11만 원, 그리고 간식에 2만 원, 그리고 생필품에 5만 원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만 원은 비상금에 넣어주고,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이번 주 예산을 또 짜주었습니다. 지금 저축해줄 수 있는 금액이 20만 원이고, 20만 원에서 건강에 10,000원, 그리고 또 금세 <laughs> 어버이날이 또 돌아오기 때문에 어버이날과 어린이날이 기다리고 있죠. 2만 원을 넣고 5,000원을 빼줄게요. 그러면 또 여기 saving board 한 판을 채워주기 때문에 이 나머지 여기에 있는 돈들은 입금을 해주거나 여기다가 이제 싹 지우고 위에다가 금액을 써놓고 적립식으로 또 더 저축을 계속 쭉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경조사에 15,000원 넣어줬고 여행에도 2만 원 넣어줄게요. 다음에 쇼핑에 3만 원.
얼마 모였나 확인을 해볼까요? 11만 원이 있으니까 조금 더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2만 원 더 넣어서 5만 원. 칸을 잘못 해준 것 같아요. 그쵸? 이게 한 칸에 5,000원이니까 아이 참. 총 13만 원 있고 26칸 채워져 있어야 되죠. 두 칸 더 칠해주면 이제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남은 10만 5천 원 중에 교육비에 5,000원, 여행에다가 10,000원만 더 넣어줄게요. 여행은 있을 때 팍팍 채워줘야 됩니다. 그러면 10,000원 더 넣어줄까요? <laughs> 건강에도 10,000원 더. 건강에 또다시 10,000원 더. 저축 폭파하고 재저축해줄 때가 저는 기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두둑해지는 포켓들을 보고 있으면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렇다면 6만 원이 남았고 경조사에 15만 원 있으니까 우선 얘를 지워주겠습니다. 위에다가 15만 원 써주고, 여러분 저도 영상에서는 보여드리지 않았지만 <laughs> 다이소에서 송장 개인정보 지우개를 사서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답니다. 알코올 스왑보다 이게 훨씬 더 잘 지워지는 것 같아요. 기분 탓일지도 모르겠지만 잘 지워져서 아주 잘 쓰고 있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지워왔고 6만 원 남았으니까 3만 원 경조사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나머지 3만 원은 쇼핑에다가 2만 원 넣어주고, 또 곧 아이들 봄, 여름 옷을 또 구매를 조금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아래에다가 10,000원 더 체크를 해놓고 여기 밑에부터 지워가면서 사용을 하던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끝입니다. 얘도 한번 지워볼까요? 새로 트윙클 저축 시작을 할 거니까 이렇게 소액 저축을 좀 집중해서 할 수 있도록 하니까 좀 더 확실히 빨리 모이고 집중도 잘 되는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서 저축을 집중해서 하고 나서 저는 폭발을 하고 재저축을 하고 하니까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저 지금 왜 이렇게 눈이 맵죠? 눈이 너무 매운데? 이것 때문은 아닐 것 같고 아침 요 며칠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 이 선크림이 계속 잘 사용 중인 선크림을 쓰고 있는데 눈 컨디션이 안 좋은 건지 뭔지 선크림만 바르면 요즘 눈이 살짝 맵습니다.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확실히 출산을 하고 나서부터는 체질도 바뀌고 몸 컨디션이 전체적으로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습니다. <laughs> 그래서 트윙클보드도 깨끗하게 지워줬고 얘도 이제 다음 주부터 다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소액저축 보드를 몇 개 더 만들어 볼까 지금 구상 중인데 좀 좋은 아이디어가 번쩍 떠오르면 어디 한번 예쁘게 만들어서 <laughs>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저는 저축이 가짓수가 많은 것보다는 이렇게 필요한 만큼만 항목을 줄여서 이렇게 집중적으로 넣는 게 저한테는 훨씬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이렇게 간식이나 외식이나 배달, 식비 이쪽으로, 그리고 생필품도 그렇고 요즘 들어 예산을 좀 많이씩 쓰고 있는 기분이 들어요. 실제로도 돈을 크게 그렇게 막 아껴가며 사용하진 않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약간 또 살짝 현택이 올려다가 딱 갑자기 생각이 든 게, 그래도 현금 생활 안 하고 있는 것보다는, 안 할 때보다는 지금이 정말 훨씬 낫거든요. 모으는 돈이 적을지언정 마이너스는 아니고 또 어떻게 조금씩이라도 계속 모이고는 있으니까 너무 그렇게 큰 금액을 쫓아가면서 하면 이제 약간 의욕이 떨어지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려고 마음을 먹으니까 지금도 충분히 뭔가 만족스럽고 너무 막 아등바등 조급함을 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어차피 쓸 돈은 쓰게 돼 있고 <laughs> 아끼면 좋지만 또 쓸 때는 쓰고 하는 게 저한테는 맞는 방법인 것 같아요. 저 자신을 막 이렇게 괴롭히면서까지 하게 되면 잠깐은 허리띠 팍 졸라매고 그게 되겠지만 제 성격엔 그렇게 하면 오래 못 하더라고요. 꾸준히 마라톤처럼 달려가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급함을 안 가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살짝 마음을 내려놨더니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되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하지 않는 것보다는 훨씬 나으니까 속도가 살짝 더디더라도 우리만의 속도를 찾아서 차근차근 해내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영상 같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번 한 주도 또 무사히 편안하게 행복하게 보내시고 다음 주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